해볼만해 사랑해.
오.
시끄럽다가 베트남어로 뭐냐? 편집. 왕! 왕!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얼굴이 좀 많이 부어있는. 짜잔. Noodle과 breakfast.
아니 근데 내가 우리 그 베개에다가 2만 동을 놨어, 1,000원. 근데 그걸 안 가져간 거야. 그러니까 팁을 받아본 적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저렴하고 베트남 사람들 위주라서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대로 뒀던 거야. 그래가지고 그 환하게 웃는 거야. 근데 막 그 순수함이 너무 예쁜 거 있지.
너무 순수하게 뿌려서 먹어.
야, 이거 마늘 매울 것 같아.
마늘 매운 거 못 먹어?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아, 왼쪽 봐, 왼쪽 봐. 타러 왔는데 티켓을 사는 데인데 1시간 동안 뭐 하냐? 1시간 동안 화장실이나 가야 되겠다. 누나 샤넬 있는데? 미쳤다, 미쳤다. 혼똔섬 티셔츠인 것 같아요. 어? 자, 누나가 차를 샀습니다. 이거 아니야, 누나 차? 누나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분양받으러 왔어. 하나 골라.
아, 여러분들 보십시오.
보니까 한 칸 말고 통째.
와, 무슨 다이소 온 것처럼 역시 사탕나무 CEO는 다릅니다, 달라.
들고 가야 된다.
아, 들고 가야 된답니다. 들고 가야 된답니다. 이제 케이블카 타러 가고 있습니다. 자. Thank you. 오!
그렇게까지 소리칠 것까지는 아닌데. 아, 시끄럽다가 베트남어로 뭐냐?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My neighbors compete to see who can put up more blinding lights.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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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Thank you. 찍어줘, 찍어줘. 그렇네. 잘해놨네. 와, 뭐야? 어디야? 뭐야, 손가락 아트? 손가락 아트야? 일단은 소지품을 다 넣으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일단 저거는 진짜 두 번 다시 타면 안 될 것 같아. 아.
No! No! No!
와, 나 내려갈 때 나 눈 감았다. 와, 예전에. 자, 늙은 티 내지 마시고요. 아, 여기네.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아니, 근데 되게 한국보다 되게 작은데 이목적으로 되게 임팩트가 있다. 여러분, 여기가 싸오비치입니다. 우와. 45세야?
45 사람? 여기 다 40대야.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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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자, 우리 이제 식사를 마쳤고요.
Very good.
저 오늘 여기 숙소에서 마지막 밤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너무 친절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기 숙소 사장님하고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Say hello to 사장님이십니다. 엄청 친절하세요. You are so kind and beauty. <laughs> 네, hello. 저한테 태국어를 가르쳐 주신 xin chào, xin chào. 왕! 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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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살. 이름이 웡이고요. 여기 타이거. 타이거. 타이거, hello. Hello. 오케이. 자, 2, 3.
아, 웃겨. 아, 웃겨. 귀염둥이야, 완전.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역시 얘만 해다. 얘만 해! 다 마셔, 오늘. 아, 귀여워. <laughs>
<laughs>
아, 귀여워. 진짜 잘한다, 얘만해. 아, 웃겨.
지금 조금 늦은 시간입니다. 10시 좀 넘어가지고 이제 아침 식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식당이랑 같이 하는 거라서. 짠, 오늘의 아침입니다.
The miss one. This no.
아, no sausage.
No, no.
아, yes, please.
Yeah.
I want sausage.
케첩 넣어야 될 것 같아. 바쁜데?
와!
Sorry.
중간, 이어. 짠.
아들.
원.
왕. 와.
해볼, 해볼, 만해, 사랑해.
<laughs>
사랑해.
오케이.
사랑해. 오케이. 자, 3, 2, 1. 해볼만해, 사랑해.
오. 사진.